BBQ 온도계 추천 알리 스마트 요리 혁명템. INKBIRD의 삼 모드 무선 고기 온도계 아이엔티 십사 비더블유는 바베큐와 오븐 요리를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스마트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은 여러 probe를 통해 동시에 여러 음식을 측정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아이피 육십칠 방수 등급으로 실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학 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요리의 완벽함을 위해 이 온도계를 추천합니다. INKBIRD 오븐 온도 컨트롤러는 특히 바비큐 애호가들에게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이 모델 아이에스씨 공이칠 비더블유, 아이에스씨 공공칠 비더블유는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기능을 지원해 스마트폰으로 쉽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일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며 대형 활자를 통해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도 안심하게 해줍니다. 정확한 온도 조절로 완벽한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INKBIRD BBQ 식품 등급 probe 온도계 아이비티 이십육 에스는 BBQ 애호가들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으로 앱에서 온도를 쉽게 확인하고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유에스디에이 고기 프리셋 알람 타이머는 요리의 완벽한 타이밍을 보장해주죠. 일 점 구 인치의 백라이트 엘시디 디스플레이는 대형 활자로 가독성이 뛰어나고 충전식 배터리로 사용도 간편합니다. 네 개 또는 여섯 개의 probe 옵션으로 다양한 요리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비비큐를 즐기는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합니다.